이쁜이.
네?
이쁜이 이쁜 짓 할 거야?
이쁜이요, 이쁜이? <laughs> 저요?
그때 세 병씩 마시고 진짜 부모도 못 알아볼 정도로.
아유, 반갑습니다 여러분, 희민입니다. 얼굴이 아주 말끔해졌죠? 털도 밀고, 머리도 좀 자르고. 아무튼 여긴 어디냐, 여기 동대문구에 위치한 경동시장이란 곳입니다. 제 홈타운이죠. 제가 태어나고 제가 자랐던 동대문. 근데 사실 어릴 때 빼고는 여길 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겸사겸사 친구들이랑 놀러 경동시장에 왔습니다. 이 경동시장이 사실 한약재 같은 게 되게 유명한 곳이거든요. 제 어릴 때도 아버지가 그 어머니 한약 같은 거 달아주시느라 여기 자주 왔거든요. 또 이렇게 술을 먹으러 오는 건 또 처음이네요. 아무튼 불필요한 말은 각설하고 오늘은 좀 시원하게 술 좀 먹어볼까 합니다. 인사 한 번만 다시 해줘.
아까 했잖아.
아까 거 컷.
안녕하세요.
그래.
오랜만에.
그래. 전보다는 좀 나아졌구만.
안녕하세요.
그래. 그거야, 한 번 더 너도 해줘. 와우. 10,000원? 와, 사과값이 금값이네. 10,000원? 와, 근데 확실히 서울 시장이 사람이 많긴 많네. 제가 전국 여기저기 시장 다 다녀봤는데 역시 서울 시장이 짱이네. 여기 뭔데?
꽈배기집.
꽈배기 좋지.
아니 이따 먹든가. 근데 언제 닫는지 몰라. 저 줄 봐봐.
저기 다 줄이야?
어.
와, 씨.
존나 유명한. 이거 포장해서 스타벅스 가서 커피 한 잔에 빨든가.
스타벅스?
저쪽이야 스타벅스는. 내가 엄청 그 옛날 느낌으로 만들어놨어.
되게 유명한가 보다, 스타벅스가. 바로 술 빨고 싶은데 지금.
어?
돈을 좀 못 내고 왔네.
아, 이거 생각해보니까 그때가 당신 때 입었던 옷이. 어떻게 먹을래?
그러네, 신발 빼고 똑같네.
옷 CG로 편집해줄 테니.
<laughs> 저기 3개 먹으면 되긴 했다.
하나씩 딱 먹자고?
꽈배기 3개. 왜?
<laughs> 진짜 서식자다.
더 먹어?
어? 야, 다른 사람들 이렇게 가져가. 찹쌀이랑 꽈배기 하나씩 먹.
예? 너도 그렇게 먹고 싶어?
나도 꽈배기 한 먹을 생각이야.
<laughs> 나도.
그래? 아, 2,000원어치?
그냥 꽈배기만 먹고 술 먹고 싶었어, 난.
너 유튜브 하면 안 되겠다, 야.
난 저거 먹으면 오늘 뭐 내일 아침까지 안 먹어도 되지.
나 근데 원래 오늘 술 마시면 안 되는데.
왜?
이거 쬐어.
뭐해? 뭐야?
어?
왜?
여기 뭐 종기가 나가지고 안에.
거기만 안 닿으면 되잖아.
어?
빨대로 먹으면 되잖아.
아, 근데 괜찮아 어차피.
와, 진짜 이 시대의 마지막 남은 상남자다.
째가지고 지금 여기 반에 실이 야.
오, 야, 언제 쬐는데?
어? 아, 근데 괜찮던데? 견딜만 하던데?
이 시대의 마지막 상남자다, 너가. 종 이런 건 뭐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, 너한테.
그럼 뭐 거의 항암 치료하고 술 먹는 거네 지금?
뭘 항암치료야.
너 어디 안 아파? <laughs>
나?
나 그렇게 아프진 않은데.
나도 말짱한데?
형님이 테스트입니다.
네. 이게 일단 꽈배기만 3개 드려.
예.
진짜 기집애 다 됐다, 돈.
이거 써서?
어허. 손으로 집어 먹으면 되지 뭘.
그러게.
뜨거워.
계집이 다 됐네.
뜨겁다니까?
사내처럼 먹는 데잖아.
이거 짜 먹어야지.
아, 뜨거울 때 먹어야 돼?
너가 지금 자극해서 그래.
아니, 나 근데 나 입술 때문에 나 뜨거운 걸 못 먹어.
<laughs> 넌 천천히 먹어. 내가 먹을게. 아, 뜨거워. 안 뜨겁냐?
응, 뜨거워.
어떻게 먹었냐? <laughs> 개 뜨거운데.
진짜 뜨거운데?
개 뜨거워.
자꾸 이렇게
아니, 손으로 잡기도 뜨거운데?
아! <laughs> 어떻게 먹은 거야?
<laughs> 억지로 먹는다 지금.
<laughs> 뜨겁지?
<laughs> 뜨거운데?
아.
아, 안 뜨거운 척 하는 거 봐.
맛있네.
맛있다. 팥이 겁나 뜨겁네.
내게 더 뜨겁나?
아니야.
안 뜨겁냐 니네?
똑같아. 겁나 뜨거워.
너 어떻게 먹어? 아니, 배어 물지를 못하겠는데.
밖은 괜찮은데 안이 뜨거워. 아, 이게 뜨거워. 아, 여기에 유튜브도 나왔나 보네. 이것이 시장 인심? 약간 밥?
홍석천은 비닐 잡고 먹고 이현일은 그냥 먹네.
<laughs> 왜 담아두냐 너. <laughs>
네.
나오자마자 먹어.
뜨거워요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여기 넣어, 여기 넣어. 스타벅스 구경하고 와.
그래서 가자.
아, 뭐 자랑할 정도로 약간 뭐 그게 있어?
희민이 컨텐츠를 만들어줘야지.
야, 다르다, 승훈아. 와, 이게 뭐야?
옛날에 이 금성 전파사라는 데가 여기였고 그거를 약간 개조해가지고.
와, 신기하다.
옛날에 여기가 영화관.
와, 와, 뭐야?
옛날에 여기가 영화관 스크린이고 이렇게 영화.
아, 그러네. 아, 그래. 딱 영화관 같다, 진짜. 와, 대박. 은근히 승훈이가 이런 걸 잘하네. 난 너가 술만 마시러 다니는 줄 알았지? 아니면 그냥 낭만으로 바닥에서 먹자.
그건 낭만이 아니야 여기서는.
웬일로 승훈이가 이런 말 다 하네.
금방 지려. 이렇게 나오면은 저기 땡겨.
어.
아, 저기에? 이야. 아, 커피 뭐 시켰어?
콜드브루.
하나 했어?
나는 없었네.
아, 벤티로 했어?
그래. 한 모금만 마실게.
<laughs>
아니야.
아, 두 개 꽂으려고?
내가 종이로 먹으라고?
그 입술에 그거 어떻게 나한테.
그런 거 아니야 이거.
<laughs> 나 왜 얘가 두 개 꽂나 했다. 그럴 애가 아닌데.
아니, 진짜 그런 의도 진짜 전혀 없었어.
<laughs> 뭐 뜨끈뜨끈하네.
원래 경시장을 먹은 거야?
아, 진짜 맛있네. 그 typical한 딱 꽈배기 맛이다.
뭘로 먹었어?
두 개 다. <laughs>
저희 한 마리랑 막걸리 하나 주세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막걸리 했지?
또 이런 데서 막걸리 한 잔 해야 되잖아.
바로 옆 테이블 원래 아저씨나 할아버지랑 조인해야 되는데. 제가 오늘 막걸리 한 병 사드릴게 이러면서.
<laughs>
어우, 엄청 많네.
와우. 와, 많은데? 아, 감사합니다. 야무지네요. 아유, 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먹고 집에 가야겠다 이거.
그러니까 너무 많은데?
우리가 어떻게 이 가격이지?
그러니까.
그러니까.
이거 그냥 이마트에서 이거 사도 이거보다 비쌀 것 같은데?
<laughs> 쌌네? 흔들었어?
아까 처음에. 아, 야. 막걸리 노래를 불렀으니까 많이 먹었네.
수고해라.
어이.
네.
예.
14,000원짜리. 엄청 많은데?
그거까지는 잘 모르겠네요.
난 사장님이 아니야.
<laughs>
아니, 안 싸갖고
아니, 뭐 저희 좀 주시면 저희가 이제.
아니야. 그것도 많아요, 저희.
<laughs>
네.
이쁜이, 이쁜이 이쁜 짓 할 거야?
네? 이쁜이요, 이쁜이? <laughs> 저요?
맛있는데?
계속 선물이구나.
아, 우리 셋이 언제 봤지 그때? 여행?
8월 말에 갔지.
한 두세 달 만에 보지? 왜 이렇게 자주 보고 갔냐?
두세 달이면 자주 보는 거 아니냐?
아, 근데 요즘 느끼는 게 확실히 친구들이랑 놀 때가 제일 재밌어.
맞긴 해. 그 여자친구의 재미랑 친구랑 재미랑 좀 많이 다르긴 하지.
썸녀랑 놀 때가 제일 재밌어.
썸녀랑 노는 게 재밌는 게 아니라 썸녀 어떻게 해볼래? 이렇게 막걸리는 딱 한 잔만.
그때 우리 막걸리 많이 마신 게 옛날에 어디였더라? 그때 3병씩 마시고 진짜 부모도 못 알아볼 정도로 취해가지고
아마 이선동일걸?
<laughs> 부모도 못 알아본대.
진짜 그 정도로 취했지.
<laughs>
막걸리 취한 것도 취한 거는 다음날에 진짜 취해가지고.
그러니까. <laughs> 그게 언제야? 대장부 먹었을 땐가?
난 진짜 난 살면서 그렇게 취한 게 손에 꼽아.
도망가는 거?
딱 두 번 있어. 필름 끊긴 게. 그게 첫 번째야.
대장부 먹었냐? 다시 하라 그러면 못할 것 같아.
아 진짜 이렇게 딱 마시고 잔을 내려놓고 잔 기억이 없어. 아 일어났어 그러고 집에서.
아, 그때 얘기했다. 그 썰 얘기했다.
부재중 통화 25통 찍혀있고.
<laughs> 일단 하자. 너 오늘 과음 안 할 거지? 보고 하겠다는 거네. <laughs>
근데 사람을 만나면 기대값이라는 게 있잖아. 난 너네들에 대한 기대값이 너 좀 높긴 해.
나 먹여주게? <laughs> 근데 파김치가 맛있어.
파김치 맛있어.
응, 파김치가 진짜 맛돌이야.
가격대 생각하면 좀 야무진 것 같기도 하고.
그치. 가격 생각하면 그래.
야, 이거 어디 산에서 먹으면 3만 원 달라 그런다, 진짜로.
한 4만 원, 5만 원이지.
3만 원이 뭐야?
양이 이만큼인데.
우리 뭐
그래, 그래.
근데 이게 다 물가 때문이지 사실. 우리 잘못이 아니야. 다 이렇게 써. 우리가 유독 과소비하는 게 아니야.
개인이 어차피 사회를 이길 수 없다고. 그러니까 어떠한 개인도 이런 큰 사회의 바람 앞에서는 한낱 작은 사람일 뿐이다, 그냥.
맞아.
어쩔 수 없다.
따라가야지. 버터? 이런 것도 사실
아, 그래.
생로랑 안 사서 다행이다.
돈 없어, 그거 살. 그럼 어떤 거 써야 돼?
차라리 여기 시장 통해서 15,000원 주고 사는 게 훨씬 낫지.
아니, 진짜 악어 그 뭐 태국 가가지고 악어 지갑 이런 거 사가지고 꽃게
야, 너 이거 설마 뭐 식물성 레더 뭐 그런 거냐? 아씨.
너가 사줘 그러면.
왜?
아, 남자는 무조건 그냥 소 아니면 양이지. 식물성 레더?
아, 나도 알고 있는데 돈이 없잖아.
현실에 타협했어?
야, 차라리 돈 주고 사는 게 낫지.
나는? 나 군복이잖아.
아, 옷은 그래도 괜찮아.
옷은?
포터 이게 조금.
포터가 좀 거슬려? 근데 이거 카메라 장비 챙겨야 되잖아.
그러니까 여기 시장 통해서 내가 15,000원짜리 사준다니까.
가자 지금. 그럼 너 그거 사주면 나 앞으로 그것만 쓰고 댕길게.
<laughs> 아, 우리 만날 때?
포터. 어.
<laughs> 아, 그래?
아, 그냥 앞으로 계속. <laughs> 영상 앞에서도 어디서든.
그냥 신발 주머니 같은 거.
<laughs>
남자는 백팩 아니면은 여기다 약간 여기다가 차는 거 약간 돈주머니.
아니, 남자는 노가방이지. 진짜 여자친구 가방에다가 바로 그냥
야, 이건 올려도 되지?
안 되지.
<laughs> 뭐 올려도 돼.
근데 난 이때가 제일 행복하긴 해. 우리 만나, 한 5시쯤 만나. 아무리 취해도 7시야.
<laughs>
<laughs> 뭔지 알지?
그래, 거기서 딱 집 가면 깔끔하게 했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헛짓거리 시작 해가지고
그니까. <laughs> 그때 딱 집 가야 되는데.
다음에 어차피 기억도 잘 안 나고.
다음날 후회하잖아, 눈 떠서.
근데 한 몇 번을 그렇게 하니까 그것도 추억이더라. <laughs> 별로 그게 없어.
추억이야?
아,
아유, 이질적이다. 이 앞에는 이렇게 고층 아파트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시장이고.
청량리.
아무튼 경동시장은 이렇게 약간 짤막하게 즐겨보고 다음 을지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. 요즘에 그 시장이 약간 바가지? 약간 그런 논란이 좀 많잖아요. 근데 경동시장은 그거에 비해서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. 사진 한번 찍고 가자.
사진 찍을 수 있어 우리가 여기. 어떻게 찍어?
사진? 지나가는 사람은 다 혹시 죄송한데 저희 사진 한번 찍을 수 있을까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
찍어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가로로 찍어주세요.
이 가운데 올래?
아, 괜찮아.
한번 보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오,
감사합니다. 아유.
감사합니다.
오, 되게 넓게 찍어주셨다.
야, 우리 일본 여행 온 그렇지 않아?
<laughs>
이거 나비자 모공 다 보이겠네.
혹시나 오늘 김혜민이 막 얼굴 찍을까봐 코털 가위로 정리하고 왔는데 애견이냐?
그거 네가 해?
그럼 너 누가 해줘?
원래 여자친구가 해주는 거 아니야? <laughs> 나는 해줬어.
승훈이는 확실히 1970년대 태어났어야 됐는데.
아니, 이렇게 빼고 다니잖아? 그럼 이제 이러면 여자친구가 욕을 먹어요 이러면서 해준단 말이야.
원래 뛰어날 때마다 얘 손가락을 조금씩 지워.
을지로 상당히 핫플인데?
와, 나 여기 이렇게 사람 많은 거 처음 봤어. 모든 가게가 웨이팅이야.
아니야, 진짜 많아 근데.
근데 진짜 유행이 진짜 돌고 돈다.
그래?
을지로 한 2달 전인가? 사람 많이 없었어.
두 달 만에 돌아왔어?
글쎄 돌았네.
<laughs> 죽이 얼마나 빠른 거야?
역시 한국 유행이 빨라. 와, 만선호프 거의 한 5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, 5년? 6년? 많이 죽었네, 확실히. 원래 여기가 다 야장 깔고 그러던 곳인데 뭔가 좀 많이 바뀌었네? 옛날에 여기서 DJ 파티 같은 것도 하고 그랬는데. 시원하게 결정하자.
이래봤자 5대1도 안 돼.
이야, 나는 됐어, 나는 됐어.
에이.
색깔이 너무 노란 거 아니야? 좀 더 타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
근데 예전처럼 그렇게 죽자 마시자는 못하겠다.
나도 다른 애들 만나면 안 그래. 니네 만나면 그래.
나도 요즘 술 먹으면 그렇게 많이 안 먹어. 그냥 한 병 먹고 한두 병 먹고 가고 약간.
그러니까 방금 청량리만큼 먹고 집 가는 거네.
그건 좀 아쉽잖아.
나 아쉬운데?
한 병은 아쉽지 않아? 난 한 병 반?
아, 근데 또 감성이 있어서 다 챙겼다, 야, 걔는.
그렇게 하지.
닦아줘.
안 닦는 게 남자긴 해?
<laughs> 아이씨, 왜 아까부터.
아니 그냥 이게 약간
근데 입 닦았던 걸로 닦는 게 진짜 남자긴 해.
아니야, 디자인으로다가 그냥 놔두고.
아, 내가 너무 조금 먹었다. 실제로 내가 너희보다 술을 곱절을 못 먹는다.
아니, 그건 아니야.
아니면 너도 작정하면 많이 먹을 수 있잖아, 근데. 작정을 안 해서 그렇지.
다음날 너무 힘들어.
국민이 여자 있으면 많이 먹어.
어? 없잖아. <laughs> 나한테 여자 한 명밖에 없어 지금. 근데 그래도 저번에 영상에 불편한 건 하나도 없었지?
근데 은근히 그런 게 기록이 남아서 그런지 추억이 되더라. 그렇게 뭔가 기록으로 남겨놓으니까 가끔 가서 보면은 재밌.
근데 영상으로 남는 게 좀 느낌이 달라.
서동원이 약간 오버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바닷가에서 좀 오버해서 놀긴 하더라. <laughs> 사실 주변에 보면은 비방용이 아니라 방송할 수 있는 모습 중에 가장 재밌는 건 희민이가 맞아.
<laughs>
솔직히.
그러니까 비방용으로 가면 너무 그 수위가.
근데 그게 제일 재밌긴 해.
아, 현재 이곳은 이제 술을 다 먹고 을지로 근처입니다. 근데 이 친구들이 술을 너무 먹어가지고 이제 방송에서 쓸 수 없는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영상을 끝내려고 합니다. 아, 제가 이 앞에까지 영상을 어떻게 쓸지 모르겠어요. 너무 쓸데없는 소리를 애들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. 아무튼 오늘 이제 경동시장 을지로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술 취한 줄 알았지만 다시 살아났다. 부활 컨셉으로다가.
약간 그런 느낌으로다가 남을 거 1도 없을 것 같은데 만들고 보면 남을 게 있어. 아.
너무 좋아.
<laughs> 안 해줘.
나도 좋다.
<laughs> 나도 해야지.